가수 정준일이 KBS2 음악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 무대를 위해 거액을 투자하며 각오를 다졌다. 이와 함께 MC 이찬원의 멘트가 눈길을 끌었다. 정준일의 준비에 대해 이찬원은 이 정도면 우승 욕심 있는 거 아니냐고 짚으며 현장의 열기를 끌어올렸다. 최고의 가창력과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실력자들이 총출동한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 무대는 그야말로 전쟁이나 다름없는 수준이었고, 그 중심에는 정준일의 파격적인 무대 준비가 있었다. 정준일은 방송을 통해 그 어느 때보다도 욕심이 났다며 솔직한 속내를 털어놨다. 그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를 통해 감정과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다며 그래서 스태프와 밴드 구성에 평소보다 훨씬 많은 예산을 들였다고 밝혔다. 실제로 정준일의 무대는 웬만한 단독 콘서트를 방불케 할 만큼 완성도 높은 사운드와 세련된 무대 연출로 구성되었으며 음악적 디테일 하나하나에 그의 철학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다. 정준일이 준비한 곡은 자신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한 명곡 한 곡으로 슬픔과 희망이 교차하는 감정선 위에서 섬세하게 구성되었다. 그는 특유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곡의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후반부로 갈수록 몰아치는 감정 폭발은 관객들을 숨죽이게 만들었다. 무대가 끝난 직후 객석 곳곳에서는 감탄과 탄성이 터져나왔으며 다른 출연진들 또한 이건 상을 넘어선 예술이다, 그냥 공연장 같다며 놀라움을 표했다. MC 이찬원 역시 정준일의 무대를 본 후 감탄을 금치 못했다. 그는 사실 정준일이라는 이름만으로도 이미 감동이 보장되지만 오늘은 그 이상이었다며 이 정도 준비면 우승 욕심이 없다고 해도 믿기 어려울 정도라고 평했다. 그의 멘트에 출연진과 관객들도 공감의 박수를 보냈고 정준일은 수줍게 웃으며 모든 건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이라고 화답했다. 이번 왕중왕전은 기존 시즌과는 달리 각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낸 최정상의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였다는 점에서 더욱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다. 무대를 준비하는 가수들의 의욕 역시 그 어느 때보다 강렬했다. 정준일은 평소 방송 출연을 자제하는 것으로 유명하지만 이번 왕중왕전만큼은 직접 나서 자신의 음악 세계를 대중과 공유하고 싶다는 의지를 강하게 내비쳤다. 그는 준비 과정에 대해 단 한 번의 무대지만 노래가 누군가에게 잊히지 않는 기억이 되길 바랐다고 말했다. 이어 관객 한 명, 시청자 한 명에게라도 그날의 감정이 온전히 전달되길 바란다며 무대에 대한 철학과 책임감을 드러냈다.
이러한 자세는 단순한 경연이라는 형식 이상으로 음악이라는 본질에 대한 진정성으로 읽히며 보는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정준일이 투자한 무대의 세부 사항 역시 화제를 모았다. 방송 제작진에 따르면 정준일은 개인 비용을 들여 추가 세션을 구성했고 라이브 사운드를 최적화하기 위해 음향 전문가를 따로 고용했다. 또한 조명과 무대 구성에서도 예능 프로그램 치고는 드물게 콘서트급 연출을 직접 요구하며 완성도를 끌어올렸다. 그는 내 이름을 걸고 무대에 선다는 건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책임이다라며 강한 의욕을 내비쳤다. 이찬원과의 호흡도 이번 방송의 또 다른 즐거움이었다. 평소 존경하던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정준일을 꼽았던 이찬원은 그 앞에서 한층 더 진중한 태도를 보이며 인터뷰를 진행했다. 그는 제가 고등학생 때 정준일 선배님의 노래를 들으며 진짜 많이 위로받았다며 팬심을 고백하기도 했다. 이에 정준일은 찬원 씨처럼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가 있다는 게 기쁘다며 덕담을 건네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방송 이후 시청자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정준일의 무대는 그냥 레전드였다. 이찬원 멘트가 100% 공감된다. 그 정도 준비면 우승각. 무대 연출, 보컬, 감정선 모두 완벽했다는 호평이 이어졌으며 무대 영상은 공개 하루 만에 수십만 뷰를 기록하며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특히 음악 팬들 사이에서는 정준일의 진심은 결국 통했다는 반응이 주를 이루고 있다. 그가 단순히 기술적으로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인 것이 아니라 노래에 담긴 메시지와 감정을 오롯이 전달했다는 점에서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가 재조명되고 있다. 이번 무대를 계기로 정준일은 다시금 라이브 장인, 감성의 끝판왕이라는 수식어를 되찾았다는 평가도 나온다. 이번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감동을 전하는 진심의 무대들이었다. 그 가운데 정준일은 무대를 위한 투자를 마음을 향한 투자로 전환시킨 대표적인 인물이었다. 그는 이 무대를 통해 다시금 음악의 본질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었고 가수란 무엇인지, 노래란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되묻게 했다. 이찬원의 말처럼 그의 무대는 우승을 노린 무대라기보다 진심을 전한 무대였기에 더 강렬했다. 그리고 그런 무대는 늘 대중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는다. 정준일은 이번 무대로 음악 그 자체가 가진 울림을 증명했고 이찬원은 그 울림을 가장 먼저 알아차리고 시청자들에게 전달한 진심의 전달자였다. 다음 회차에서는 또 어떤 감동의 무대가 펼쳐질지 기대되는 가운데 이번 왕중왕전은 분명히 정준일의 날로 기억될 것이다. 그리고 그날의 진심 어린 선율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